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어, 세상의 모든 일에는 항상 자격이 붙습니다. 자격을 갖춰야 그 자리에 앉을 수 있고 또 그 자리에서 행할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죠. 대기업에 취직을 하려면 어떻습니까? 그 수준만큼의 실력이 있어야 되고 또 경험을 인정받아야 자격증을 가슴에 달고 날마다 대기업에 또 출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치인이 대통령이 되거나 또 장관이 되려고 해도 그에 상응하는 많은 자격 요건을 통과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뭐 한낮 극장에 가서 뭐 보고 싶었던 영화를 보기 위해서도 일정 액수의 돈을 내고 또 입장권이라는 자격증이 있어야 또 지정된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영화를 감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똑같아요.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것에도 자격이 필요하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유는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을 받았고 우리들만이 하나님 나라의 유일한 백성이다. 우리들만이 거룩하다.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런 혈통의 증거를 중요하게 여겼는데 바로 할례입니다. 그리고 혈통에 속한 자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있으니 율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할례와 율법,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런 것을 근거로 해서 유대인들은 집요하게 우리들만이 선택을 받았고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다. 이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계속 주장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아니라는 거죠.
할례나 율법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자격증이 절대로 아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지금 강하게 강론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 율법을 받았다. 몸에 할례의 표시가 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사실 율법, 할례, 혈통적 이 모든 것들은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 먼저인가, 여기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먼저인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읽은 대로 말씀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준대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우리의 행위로 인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바울은 지금 계속 주장해 오고 있죠. 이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서는 할례로 상징되어지는 혈통, 그 혈통 역시 의롭게 되는 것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사도 바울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 구 절을 보십시오. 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자, 그러니까 이 복이 되어 있죠. 자, 이게 어떤 복입니까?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의롭게 되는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이렇게 지금 사도 바울이 묻고 있는 겁니다. 할례라는 혈통적 행위를 통해서 유대인들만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무할례자들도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유대인으로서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던, 절대로 믿을 수 없는 바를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이것을 가능케 합니까? 자, 할례를 받지 않은 무할례자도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혈통적으로 반드시 그 핏줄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어야 하고 율법도 준수해야 되고 그런 만큼 몸의 표시로서 할례를 받아야만, 그래야 유대인들처럼 이방인들도 이 신앙의 지위를 가질 수 있는 건데, 그런데 지금 바울의 주장이 할례도 안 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 이것을 가능케 하느냐? 믿음이다, 그 말입니다. 믿음으로 그 혈통적 자손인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고, 할례를 모르는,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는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주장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자랑하는 그 조상 아브라함마저 행위 이전에 먼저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았다. 너희들이 붙잡고 있는 그 율법 가운데 창세기를 읽어봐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냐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렇게 여긴 겁니다. 혈통적 자손인 그 유대인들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오해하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증거가 뭐라는 거죠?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몸에 할례라는 표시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유대인들의 이런 생각을 어떻게 무너뜨리는가 하면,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것과 그리고 할례. 자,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것을 뭐라 그래요? 칭의라고 해요. 의롭게 여겨주셨다라는 겁니다. 칭의, 그리고 할례. 이 칭의와 할례의 순서가 어떻게 되는가, 이것을 지금 주장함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의 그 오해된 믿음을 여지없이 무너뜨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이 여전히 의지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 자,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라고 여김을 받았잖아요. 그죠? 자, 칭의를 받았는데 지금 사도 바울의 요점은 그거예요. 언제 의롭게 여김을 받았냐, 그 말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라고 여김을 받을 때 나이가 몇 살이었게요? 창세기 읽어보게 되면 나오는데 팔십오 세입니다. 아브라함은 팔십오 세 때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이 뭐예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반드시 너에게 자식이 생길 거다. 그리고 그 자식이 계속해서 자식의 자식을 낳아서 놀라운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고 너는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다. 이 약속이거든요. 이 황당무계한 약속을 아브라함은 믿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겨주신 거예요. 그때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팔십오 세. 이 순서를 기억하세요. 팔십오 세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세월이 흘러서 아브라함이 몸에 할례를 받아요. 그 할례를 받을 때 나이가 몇 살이냐? 구십구 세예요.
그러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할례라고 하는 행위가 먼저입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게 먼저입니까? 지금 아브라함은 이 역사적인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언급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이 순서를 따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자꾸만 이 행위에 의지해서 우리들만 의롭다라고 여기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아니라는 거거든요. 순서를 따집니다. 자, 구십구 세 때 할례를 받았어요. 근데 성경 어디를 읽어봐도 할례를 받은 아브라함을 향하여 의롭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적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전에 있었던 팔십오 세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을 믿었을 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거예요. 그 나이가 팔십오 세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이 할례가 칭의보다 무려 십사 년이나 뒤에 일어난 일이었음을 사도 바울은 창세기를 통해서 당시 유대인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본문 십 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자, 나오죠. 그러니까 팔십오 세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았는데 그때 아브라함은 무할례예요, 할례예요? 무할례잖아요. 아브라함이 무할례일 때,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일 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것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여김을 받았고, 이후에 십사 년이 지나서 구십구 세가 되어서야 비로소 유대인들이 근거를 삼고 있는 할례를 표시를 몸에 지니고 있다, 그 뜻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은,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유대인으로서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서 믿음에 의해서 의롭게 된 것이다. 이게 지금 로마서에서는 중요한 요점이다 이거예요. 자, 본문 십일 절 보십시오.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상태에서 십사 년이 지난 후에 자, 할례자의 조상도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십오 세 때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게 받음으로써 먼저 무할례자들의 조상이 되었고, 십사 년이 지나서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할례자들의 조상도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지 간에 몸에 뭐 할례의 표시가 있든지 몸에 할례의 표시가 없든지 간에 오직 믿음으로, 그죠? 우리는 영적으로 봤을 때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 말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아브라함은 무할례자들, 즉 이방인들의 조상이기도 하고 할례를 받았으니 할례자들의 조상이기도 한 겁니다. 조건은 뭐예요? 믿음으로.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도 자, 할례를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고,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는 이방인들도 누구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분명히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자, 본문 십이 절 보십시오. 또한 할례자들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나오죠. 무할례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뭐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모두가 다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직 믿음에 의해서 할례를 받았던 유대인이나 할례를 모르는 이방인이나 모두가 다 예수 안에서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 말입니다. 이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진리는 오늘 이 시간, 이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할례를 받았든지 안 받았든지 간에 영적 분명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겁니다. 자, 여러분 이해하십시오. 쉽게 예를 드릴게요. 지금도 간혹 이렇게 설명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셔요. 야, 너 세례 받았냐? 아유, 아직 안 받았는데요. 아이고, 그러면 큰일 나. 세례 안 받으면 아직 구원 못 받은 거야. 빨리 교회에 신청해서 세례 받아. 그래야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그렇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례를 받아야 구원받은 것이고 아직 세례를 받지 않았으면 구원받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오해하는 우리 가운데 성도님들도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맞아요? 틀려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자, 정리해서 이야기하자면 이런 거죠. 누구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 되심을, 나의 구세주가 되심을 믿는 자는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신앙의 본질이에요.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거듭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 이후에 그 증거로 자, 뭐가 일어나요? 교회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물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거듭나서 교회에 등록도 하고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순서에 따라 교회에서 세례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례는 구원을 받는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의 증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랑이 되시고 나는 신부잖아요. 신랑과 신부가 서로 사랑하니까 반드시 뭐 해야 돼요? 결혼식을 해야죠. 결혼을 하는 거예요. 이 결혼식이 뭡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나는 평생 이 사람만 사랑할 겁니다. 나는 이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습니다. 우리는 부부입니다. 이제 우리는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축복해 주세요. 이 서약, 이 맹세, 이 증거가 여러분 결혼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물세례, 교회에서 행하는 세례는 구원받은 자만이 증거로서 치르는 영적 결혼식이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이 할례도 구원받은 자로서, 즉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며 순종한다는 그 증거의 표시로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을 뿐이다, 그 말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외적 종교적인 행위에 따라서 내가 구원받았고 내가 아직 구원 못 받았고 그게 아니라, 여러분 세례 받았다 안 받았다 이 차이가 아니라 먼저 뭐가 있어요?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증거로서 세례도 받고 또 때를 따라서 나중에는 시간이 흘러 흘러가다 보면 성경에 가르친 대로 교회에서 인정도 받아서 직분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분을 받고 뭐 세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그 증거로, 그 표시로 모든 세상 사람들을 향해 주님만이 이제 나의 신랑입니다. 세례도 받고 이후에 교회의 일꾼 된 자로서, 누가 교회의 일꾼 돼요? 예수 믿어 구원받은 자가, 거듭난 자가 교회의 일꾼 됩니다. 아무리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도 예수 믿지 않으면 뭐 개척교회, 시골교회, 작은 교회 와도요 절대로 교회 일꾼 될 수 없어요.
이걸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가 세례도 받고 직분도 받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지금 유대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것을 지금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사도 바울은 칭의와 할례의 순서를 이야기하면서 유대인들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자격을 가지고 있다, 이런 오해를 계속해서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특권층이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래 믿었다는 이유로, 오래 신앙생활을 해왔고 또 예수 믿는 가문에 태어났다는 이유로, 내가 교회에서 한평생 많은 것들을 기여했다는 이유로 그런 것들이 내가 구원받았던 증거다, 내가 신앙이 좋다는 그런 증거가 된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되었어도 그가 정말로 예수를 믿었다면 이미 그는 거듭난 자고 구원받은 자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평생 수십 년간 교회는 들락날락하고 심지어 직분까지 가지고 있어도 놀랍게도 성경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수를 모르는 자가 있을 수도 있다고요. 그런 자는 평생 교회는 다녔지만 절대로 아직 복음을 모르고 구원받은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례도 받았는데도. 이 차이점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예수 믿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되었든지 평생 예수를 믿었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어제가 아니고 오늘 나는 여전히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믿고 있는가? 나는 여전히 은혜 안에 거하고 있는가? 나는 오늘도 믿음으로 예배드리며 기도하고 있는가? 나는 오늘도 말씀을 따라 기도한 대로 그 믿음대로 가정도 살고 직장도 살고 내가 오늘을 사는 건가? 오늘 지금 나의 영혼의 상태가 어떤지를 여러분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곰곰이 들여다보시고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시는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따라합시다. 오직 믿음으로. 한 번 더 따라합시다. 주님 은혜로 나는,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기쁨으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님께서 나로 믿게 해주셨으니까. 이 믿음 따라 기도하시고 그 믿음으로 말씀도 읽고 배우시고 오늘 또 우리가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내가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 나라의 참된 진리의 이 하루의 삶을 잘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